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한밭고등학교에서 지구과학을 가르치고 있는 양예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금요일에 과학터치 도입 강연을 함께하게 됐습니다. 어, 선생님, 지구과학은 어떤 과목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지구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땅, 바다, 하늘, 공기 이런 것에 대해서 배우는 학문인데요. 이제 여러분들하고 오늘은 이제 하늘, 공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 중에서도 오늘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오늘의 주제가 뭔지 한번 읽어볼까요? 저 머리카락 길이가 변하는 습도의 마술입니다. 그럼 선생님이 공기 중에 수증기를 얘기한다고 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 우리는 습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공기 중에 수증기가 있다라는 걸 느껴본 적이 있나요? 어, 잘 모르겠다고요? 선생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눈이 온다거나 비가 오는 경우 우리 공기 중에 수증기 덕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슬이 맺힌다. 어, 이것도 바로 공기 중에 수증기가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습도라는 말을 언제 들어봤나요? 그렇죠. 건조하거나 습하다 할 때 이제 습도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습도의 의미를 선생님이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한자로 써 있는데요. 어떤 의미냐면요. 축축하다의 습, 그리고 정도, 크기를 나타내는 도를 써서 축축한 정도를 나타내는 게 습도예요. 그래서 밑에 뜻이 써 있죠. 공기가 습한지 건조한지를 수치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근에 산불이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뉴스에서 혹시 접해봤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봄에 굉장히 건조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고요. 그리고 우리 며칠 전에는 봄비가 축축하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선생님도 굉장히 습해서 어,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습도를 나타내는 종류를 몇 가지 살펴볼 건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상대 습도고요. 두 번째는 절대 습도예요. 네, 상대 습도는 뭐냐면 공기의 습한 정도를 백분율로 나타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집에 습도계가 있다면 이런 표시를 혹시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습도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어, 오늘의 습도는 육십 퍼센트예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흔히 습도계에서 나오는 습도는 어, 여기 상대 습도를 얘기를 합니다. 그럼 절대 습도는 뭐냐? 온도에 관계없이 일 제곱, 일 세제곱미터 속에 포함되어 있는 실제 수증기의 양을 나타내는 거예요. 어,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 그래서 선생님이 상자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이 상자는 각각 일 세제곱미터의 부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높이 일 미터.
이 두 부피에 두 하나 상, 두 상자에 각각 공기가, 수증기가 담겨 있는데요. 우리 왼쪽에는 수증기를 선생님이 몇 개를 넣었을까요? 선생님이 준비한 이 동그라미들이 모두 수증기입니다. 그쵸? 왼쪽은 다섯 개고요. 저 오른쪽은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누가 수증기가 많은 거예요? 그쵸? 왼쪽에 수증기가 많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같은 부피로 비교를 했을 때 누가 수증기가 많느냐를 표시하는 게 절대 습도입니다. 아, 여러분들 약간 감이 오나요? 어, 그러면 선생님이 조금 더 어려운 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요거는 이제 중학생 친구들이 조금 더 예의주시하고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그래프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 우리 그래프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뭐냐면 X축, 가로에 있는 축과 Y축, 세로에 있는 축이 무엇을 나타내는 것인지 보는 게 중요합니다. 보면 가로축은 뭐라고 써있냐면 기온이라고 되어 있고요. 단위가 도예요. 그다음에 Y축은 수증기량이라고 되어 있는데 단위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어, 오른쪽에는 세제곱미터, 이건 부피를 나타내는 단위고요. 왼쪽은 그람이에요. 어떤 뜻이냐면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 가로, 세로, 높이 일 미터인 부피 안에 몇 그람의 수증기가 나타나 있는지를 수증기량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근데 보면은 여기 빨간 선을 한번 볼까요? 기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음, 선생님 화살표를 표시해 볼게요. 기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어떻게 되냐면 수증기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양이 점점 점점 높아집니다. 우리 이 곡선을 포화 수증기량 곡선이라고 얘기해요. 어, 근데 기온마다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수증기량이 달라진다는 것인데 우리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십 도인 공기하고 삼십 도인 공기가 있습니다. 우리 십 도인 공기는 수증기량을 십만큼, 십 그램만큼 가질 수 있고 우리 삼십 도인 공기는 일 세제곱미터에 삼십 그램을 가질 수 있어요. 최대 가질 수 있는 양입니다. 그래서 앞에 포화라는 말이 붙어 있는 거예요. 어, 너무 배가 가득 차서 포화여서 더 이상 못 먹겠어 할 때 그 포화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두 가지 상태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왼쪽은 십 도인 기온에서 공기가 최대로 가질 수 있는 수증기량이 십 그램, 요 정도 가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오른쪽 공기는 온도가 삼십 도일 때 삼십 그램으로 최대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절대 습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상대 습도는 뭐냐면요. 이걸 퍼센테이지로 나타낸 거죠. 우리 최대로 가질 수 있는 거 십 도에서 왼쪽 그림을 보면 십 그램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십 그램을 가지고 있으면 백 퍼센트라는 겁니다. 근데 십 그램을 최대 가질 수 있는데 그 공기가 예를 들어서 오 그램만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는 십 그램 중에 오 그램, 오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상대 습도라는 개념은 상대적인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 기온에 따라서 상대 습도, 같은 양의 수증기량을 가질 수, 가지고 있어도 상대 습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어, 삼십 그램을 최대로 가질 수 있는데 그 공, 그 장소에는 십오 그램만 가지고 있다 수증기를, 그러면은 몇 퍼센트의 상대 습도를 가질까요?
그쵸. 전체 삼십 그램만큼 가질 수 있는데 십오 그램만 가지고 있으니까 딱 반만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상대 습도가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왼쪽 오른쪽 오십 퍼센트라도 왼쪽 십 도인 공기는 오 그램만 있어도 오십 퍼센트고 오른쪽 공기는 십오 그램이 있어야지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인 건 이런 것이다 라는 걸 선생님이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습도를 일상생활에서 언제 느껴볼 수 있을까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습도하고 우리 생활인데요. 어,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혹시 집에서 빨래 너는 걸 도와준 적이 있나요? 어, 여러분 빨래를 널면은 빨래가 잘 마르는 날이 있고 잘 마르지 않는 날이 있어요. 언제 잘 마르나요? 저 햇빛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 바람이 잘 불 때, 건조할 때 특히 잘 마릅니다. 근데 비가 많이 오거나 장마철에는 잘 마르지가 않죠. 그다음에 또 언제 경험해 볼 수 있냐면 선생님 또 머리가 굉장히 또 이렇게 깁니다. 그래서 머리를 말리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특히 비가 오는 장마철에는 머리를 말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머리 말릴 때, 그리고 또 머리를 예쁘게 드라이를 했어요. 근데 습하면은 축 처져서 가라앉죠. 네, 이럴 때 우리가 습도, 일상에서 수증기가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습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측정하는 장치를 우리는 습도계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습도계, 어, 여러분들 혹시 집에서 기, 체온계, 어, 기, 어, 기온을 측정하는 이런 장치가 있다면 이렇게 생겼을 텐데요. 선생님도 이런 게 있어요. 보면 밑에 칠십육 퍼센트라고 써있는 여기 상대 습도가 써 있습니다. 이런 습도계도 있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런 전자식을 많이 사용을 하죠. 근데 과학실, 여러분들 학교 과학실에 습도계가 있으면 오른쪽과 같은 습도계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건 이제 건습구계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 머리카락 길이가 변하는 습도의 마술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는데요. 오늘은 머리카락으로 습도계를 만들어 볼 거예요. 특히 머리카락은 여러분들 습도가 많은, 수증기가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길이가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머리 물에다가 뭐 머리를 물에 물에다가 이제 적시면 머리 길이가 늘어나고요. 머리를 말리면 탄력이 생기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습도를 측정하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원리를 보면은 굉장히 건조하게 되면 어, 건조하게 되면 이렇게 바늘이 당겨지게 되고요. 그리고 습하게 되면은 바늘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 우리 습할 때 머리카락이 길어지고 건조할 때 머리카락 길이가 짧아지는 성질을 이용해서 습도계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이제 한번 모바일 습도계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여러분들 이제 선생님하고 이 모바일 습도계를 같이 만들어 볼 텐데요. 어, 여러분들 습도에 따라서 이 바늘이 변하게 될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선생님하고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선생님이 나눠드린 거 보면은 이렇게 모바일 습도계 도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너트, 그 다음에 클립, 그리고 머리카락, 그리고 이쑤시개, 그리고 빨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준비해야 될 준비물은 테이프, 매직, 그리고 가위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선생님하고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도안을 들고요. 이제 도안을 뜯어주면 되는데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뜯는 선이 있어요. 그래서 뜯는 선에 맞춰서 조심조심 뜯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을 너무 팍 주다가 그러면은 이게 도안에 맞지 않게 뜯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조심 도안이 뜯어지지 않도록 잘 뜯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 너무 힘이 좋다고는 하지만 여기서 힘 자랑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심조심 조심 뜯어주고요. 선생님 여기가 살짝 걸리네요. 어, 됐다. 아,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도안을 다 뜯었습니다. 어, 여기 옆에가 약간 아직 남았네요. 여기까지 해서 어, 도안을 다 뜯었어요. 그리고 도안을 자세히 보면은 여기 접는 선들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접는 선에 맞춰서 도안들을 차곡차곡 접어주세요. 어, 여기 끝에 여기는 이제 풀칠을 하거나 테이프를 붙일 부분인데요. 우리는 테이프를 준비하기로 했으니까 이따가 테이프로 붙일 부분까지도 잘 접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면 이렇게 해서 창문처럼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도 툭툭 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잘 접어주고요. 보면은 어, 여기 자세히 보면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그 구멍을 우리 이쑤시개로 뚫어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쑤시개로 이 구멍이 톡 통과하도록 톡 통과하도록 우리 동그랗게 구멍이 어느 정도 잘 잘릴 수 있도록 선이 가 있으니까 이쑤시개로 톡톡 눌러주면은 이렇게 구멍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 접었으니까 풀칠을 해볼까요? 여러분들 준비한 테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상자 모양이 되도록 어, 벌어지는 부분들을 테이프로 붙여주면 됩니다. 선생님 테이프를 몇 개 뜯어 놓을게요. 그래서 여기 옆에도 붙이고 그다음에 여기 넓은 부분도 붙이고 어, 선생님이 여기가 철썩하고 붙었네요. 여기를 천천히. 어, 여러분들 너무 빠르면은 잠시 멈춰서 하거나 아니면 천천히 하면 돼요. 어. 그래서 선생님 더 테이프가 필요하네요. 그래서 테이프를 뜯어서 옆에도 붙여주고 그다음에 여기 마지막 선생님 한 군데가 남았어요. 마지막 테이프를 뜯어서 여기까지도 붙여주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상자 모양이 되도록 테이프를 뜯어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까지 여러분들 완성했나요? 그럼 거의 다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어, 이제 여러분들 아까 이쑤시개 있었죠? 이쑤시개를 여기 가운데다가 아까 구멍 뚫은 부분 여기다가 쭉 통과시켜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렇게 돌아가서 이 이쑤시개가 이 안에서 잘 구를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어느 정도 이 구멍 뚫은 부분이 좀 넓어질 수 있도록 이쑤시개를 돌돌돌돌 돌려줍니다. 좀 구멍이 어, 잘 커지도록, 근데 구멍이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돌돌 돌려주고요. 그러면 이제 머리카락을 하나 꺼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머리카락을 사용해도 좋지만 여기 이미 머리카락이 준비되어 있고요. 어, 혹시 파마가 돼 있는 경우보다 이렇게 직모인 경우가 좋습니다. 그리고 또 남학생들 같은 경우 머리가 짧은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그다음에 얘를 이제 클립을 짚어서 클립 끝에다가 묶어줄 텐데요. 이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 클립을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어, 왼쪽에 두 군데 구멍이 있는 데가 있고 오른쪽 이렇게 한 군데만 이렇게 홈이 나져 있죠. 근데 이 두 군데, 두 군데 이렇게 홈이 나져 있는 쪽에다가 가장 끝에 쪽에다가 이렇게 머리카락을 넣어줘야 돼요. 어, 머리카락을 넣은 다음에 잘 풀리지 않도록 두 번 묶어주세요. 어, 선생님은 미리 묶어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묶어가지고 온 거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두 번 선생님이 꽝꽝 묶었어요. 어, 됐나요? 이렇게 묶었다면은 요 클립을 끼워줄 건데 어디다가 끼우냐면 여기 끝에다가 끝에다가 이렇게 어디 끝에다가면요, 여기 뻥 뚫린 부분 있죠? 이 뻥 뚫린 부분 끝에다가 이렇게 클립을 다시 천천히 보여줄게요. 여기다가 쭉 끼워주면 됩니다. 됐나요? 그러면은 이렇게 끝에 머리카락이 나오게 되죠. 이 머리카락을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이쑤시개 있어요. 어, 이쑤시개에다가 통과시켜줍니다. 밑으로 한번 통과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위로도 한번 통과시켜서 한 바퀴 구를 수 있도록 아, 우리 머리카락이 이쑤시개를 한번 감는 거예요. 감도록 쭉 통과시켜줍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머리카락 길이가 변하면서 이 이쑤시개를 굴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습도계를 보게 되는 건데요. 그럼 이제 이렇게 머리카락이 이쑤시개 통과해서 잘 나왔나요? 그럼 잘한 거예요. 그럼 이 이쑤시개 끝으로 나온 이 머리카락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끝에다가 너트를 달아줄 겁니다. 여러분, 요게 바로 이 너트인데요. 이 너트의 길이가 너무 여기 끝에다가 달면은 대롱대롱 여기 끝에 매달려서 어, 불편합니다. 선생님이 만든 거 보면은 요 정도 길이쯤에 매달려 있죠. 그래서 요 정도 길이쯤에 매달릴 수 있도록 머리카락 길이를 잘해서 묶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너트 구멍으로 머리카락을 통과시키고요. 그 다음에 길이 조정을 잘 해서 이렇게 대롱대롱대롱대롱 끝에 매달릴 수 있도록 묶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한번 묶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너트가 어느 정도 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잘 떨어지지 않도록 두 번은 묶어줘야 됩니다. 어, 세 번 묶고 싶은 친구들은 세 번 묶어도 돼요. 자, 선생님 한 번 묶었고요. 어, 근데 조금 길이가 긴 것 같아. 좀 당겨서, 당겨서, 어, 당겨서 길이를 조정해줬고요. 그다음에 또 한 번 더 묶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꽉 해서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어, 선생님 머리카락 끊어졌어요. 어, 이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준비했던 걸로 한번 볼게요. 보면은 이렇게 선생님 머리카락이 끊어지지 않고 잘 묶으면은 이렇게 해서 너트가 대롱대롱 매달릴 수가 있어요. 머리카락이 끊어졌더라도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들의 실험 도구에는 머리카락 여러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다시 꺼내서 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카락을 잘 묶어줬다면 이렇게 너트가 대롱대롱 매달릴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빨대가 있었죠. 이 빨대를 잘라줄 건데요. 선생님 미리 잘라온 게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르는데 너무 길게 잘라도 안 되고요. 너무 짧게 잘라도 안 됩니다. 이게 어디에 사용될 거냐면요. 여기 끝에 바늘로 사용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바늘이 왔다 갔다 하면서 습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 선생님이 세로로 다리, 다시 잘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요렇게, 아이고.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선생님이 끝부분을 사선으로 잘라줬어요. 뭔가 화살표를 표시하는 모양처럼 이렇게 해줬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끝에다가 구멍, 우리 빨대에다 구멍을 작게 뚫으면 되는데 이쑤시개로도 충분히 뚫립니다. 그래서 이쑤시개로 콕 하고 찍어두면 돼요. 근데 이쑤시개 여러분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게 해서 쿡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이 이쑤시개로 구멍을 끝까지 뚫어가지고 이쑤, 이쑤시개가 이 빨대를 통과하면 안 돼요. 통과하지 않고 한 곳의 구멍, 한 면의 구멍만 뚫을 수 있도록, 빨대의 한 면만 뚫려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은 이제 완성입니다. 그래서 가운데에 지금 있을 때 여러분들 어디에서부터 이 눈금이 시작하는지 처음에 위치를 한번 잘 표시를 해보세요. 해보고서 며칠간 한번 집에다가 두면서 어떻게 습도가 변하는지 체크를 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는 금방 빨리빨리 확인하고 싶어 하면 여기 주변에다 분무기를 뿌려보거나 아니면 건조하게 하고 싶으면 드라이기를 막 쐬보세요. 그러면은 이 바늘이 아주 서서히 움직일 겁니다. 그게 바로 이 머리카락이 습도에 따라서 길이가 변하는 성질을 이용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 같이 모발 습도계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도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세요. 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겠습니다.